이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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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냐?
와, 어마어마.
예전에 저거 딱딱 맞아가지고 200만 나갔는데 많이 나가네.
에이.
저 어떻게 맞춰 넘어버리는데.
박근혜 깜빵에서 나왔냐?
좀 꺼내줘야 되는데. <laughs> 이명박이는.
왕.
뭐 진짜 까치야? 공에 우라가 없어.
그러니까.
딱 잡고 있으면 오, 이 새끼 아이언 장난 아니다라는 게.
나 좀 흐느적거려.
치고 나서 이게 무게중심이 야구처럼 아직 여기에 남아 있으니까 이게 아이언이 잘 안 들어거든.
어. 어. 그러니까 좀 남아있어.
아,
어, 좀 모자른 거 아닌가?
제대로 안 맞았어.
좀 모자라다.
제대로 안 맞았어.
깊지 깊지.
거의 안.
깊지 깊지 깊지.
김지연이.
기계도 놀란 것 같아.
어.
에이.
조금 아깝다. 형일이가 잘 쳐놓으니까 얘가 힘들어가네.
이게 그린 올라간 거, 아, 벙커네? 용욱이랑 둘이 막. 아, 잘 쳤다.
자.
좋겠다. 드라이버 잘 쳤어.
아, 드라이버 잘 쳐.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치던 아이언.
그러니까 나도 생크가 지금 오늘 두 번 났잖아.
어.
그게 제일 자신 있는 건데.
어. 이야. 페널티가 얼마였지? 이. 죽었자.
들한테 그거 다 이렇게 쪼개서 나눠줬다 그러더라고.
어, 진짜?
재산을. 어. 그 골프장 그 뒤에 청년주택 같은 거 있지. 그러니까 그 빌라들이 비슷한 거 쫙 있잖아.
그래.
그거 다 한 그 할아버지 다 자식들 그렇게
하긴 좀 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냥 퍼덕이고 막 멀리건
아이언이 그렇게 맞을 줄이야, 와.
멀리건 버리고. 나이스.
양손 피처.
네.
그러니까 힘 빼고 각도가 좀 잡히는 것 같아. 예전에처럼 막 딱딱 맞는 게 없어.
아, 뒷땅.
진짜 옛날에는 진짜 공을 때려 맞았는데 요즘에는 다 찍어서 막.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 180 남으면 힘이 들어갔거든. 근데 지금은 힘이 안 주고 쳐.
GK
되게 잘해. 이승기도 느는 게 보여, 막. 나이타.
모드.
에이, 힘이 안 나네. 높이가 어마어마한가 보네.
아니야, 아니야.
잘 못 쳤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잘 쳤다.
아, 크다.
이게 보통 그린에서 딱 쓰는데 공이. 내가 한번 크게 쳐봐야겠다.
내 다음에.
수행할 차례입니다.
100.
가볍게 스트레칭.
집까지 보내. <laughs> 버스 정거장까지만 보내야 돼.
이 뒤꿈치가 확 돌아야지. 더 돌아가야지 뒤꿈치가.
<laughs> 자세 공격 나왔어. 자세 공격. 지금 흰색 거는 이것밖에 없거든.
아니야, 뭐 승부는 이미 나. 친구들은 저 앞에 가고 있고 나 혼자 막 강물 둥둥 떠 내려가고 있는데 구해줄 생각 없고.
아. 아까 전에 한번 구해줄라 그랬더니 <laughs> 그새를 못 참고 달려가더만.
아, 그때 튜브 잡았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laughs> 와, 내 친구 15다. 14번 <laughs> 홀인데.
용이 굴러왔어.
나이스.
용이가 왔어 왜?
<laughs> 용욱이가 더 잘 친다고 몇 번 얘기했는데 용욱이가 14번 홀이면 14개지.
어? 구경 안 하고 왜 용욱이가 왔어?
Fairway.
편하지. 최첨단 차네.
어.
야, 씨.
야, 요거는 들어왔다.
아무 문제 없어.
정확하게 들어왔다.
아, 이거 너무했다, 이거는.
Lucky shot.
오, 똑바로 가네 이번에.
아, 요거 P9, P9.
이거 붙었다. 너무 좋다.
그
Nice on.
으로 올라가 지금 티샷 하는데
나이스.
오른쪽 발 더 돌리라고.
치다마네. <laughs> 살라고.
Fairway.
그래서 거리가 안 나가는 거야.
아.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지금 봐봐. 봐봐.
얘 밀어치는 거 잘하거든. 론렌샷.
아이,
이렇게 일단은 멀리건 하나에 이점을 살려야지.
일단 살고 봐야지.
살아야지. 아무 문제 없는.
살아야지, 살아야지.
Rough.
연습 피처.